중국에서는 산동 지역을 옛날부터 동이족이 사는 땅으로 여겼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자신들의 기원지였던 중국 동북으로 돌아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흥미로운 영상이 있어서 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山东人和东北人到底谁是谁的祖先？很奇怪吧？我们都知道闯关东这段历史。一八五五年的时候，东北只有两百万人，但是到了一八六五年的时候，就有接近八百万山东人因为大洪水的原因迁移到了东北地区。到了建国之前，有接近两千万的山东人到了东北地区。东北人口里边接近七成到八成都是山东人。所以这个时候我们说山东人是东北人的祖先没什么问题。著名北大校长傅斯年说过一句话：商之兴也自东北来，商之亡也自东北去。为什么？因为在考古学里边有一个夏家店的文化遗址，夏家店遗址里边出土的所有文物跟商朝的王墓里边出土的文物高度相似，不光是玉器基本一模一样，包括里边的图案、纹饰、族徽基本也一致。甚至检查了这些遗骸，发现人骨特征都基本一模一样。而东北这边夏家店的文化遗址要先于商朝，这时候就出现了一个疑问，那也就意味着商朝的先人来自于东北。然后复旦大学基于这个命题做了一次 D N A 检测，发现基于父系染色体的 C 三单倍群的一组染色体，今天的山东人跟之前的满族人和朝鲜人高度相似，显示是同宗同源，五千年前来自于同一个父系。而这些单倍群也测试了今天的孔圣人的后代，也就是最纯的商族后裔，发现基本上是一模一样。所以说，山东人到东北本身并不应该叫闯关东，而是应该叫回老。
이 영상에서 이 상나라 사람들이 기원했다고 하는 하가점 문화는 고조선 문화의 기원지인 이 발해만 북부입니다. 여기에서 기원전 이십팔 세기에 어, 구이, 즉 맥족이 내려가고요. 기원전 십육 세기 이전에 어, 상나라계 사람들이 내려갑니다. 이 사람들이 예맥이고 이후에 조선과 연합해서 예맥족이 됩니다. 이 구이 세력은 용산 문명이라고 해서 중국 청동기 문명을 시작한 동이 문명이고요. 이 상나라는 갑골문이라든가 예기, 예절 등을 창조한 중국 문명을 사실상 시작한 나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볼 때 이 북방계의 민족들과 이 중원 민족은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일본에서 이천십사 년 발표한 유라시아 지역권을 이렇게 실선과 점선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실선 부분이 이게 고조선 문명입니다.
이 고조선 문명이 어떻게 이제 중원 쪽으로 내려가는지 보여주는 유물 지표인데요. 이 청동검의 기원과 계보라는 표를 보시면은 한반도에서 대표적인 청동기 유물인 비파형 동검, 세형 동검이 어떻게 흘러왔는지에 대한 표를 그리고 있는데요. 어, 가장 먼저 이 중앙아시아 서방계에서 시작을 해서 이 감숙성, 영하성, 어, 중국의 서북지역, 감숙성, 영하성 이 지역을 지나서 먼저 중원으로 퍼집니다. 중원에서 어, 기원전 천년까지, 즉 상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어, 이 청동검이 중원에서 사용이 되다가 이후 내몽골과 산서 지역은 이 지역을 말합니다. 어, 산서 지역. 그 다음에 연산 지역으로 이주를 하네요. 연산 지역은 이 지역입니다. 북경 북쪽 지역입니다. 그러다가 어, 요서 북쪽에서 사용되고 요서 남쪽에서 사용됩니다. 요서 요동은 여기를 말합니다. 요하를 기준으로 여기가 요서고요. 여기가 요동입니다. 이 요서 북쪽에서 사용되는 게 기원전 천년 전쯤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요게 유명한 하가점 상층 문화고, 어, 요서 남쪽에 사용되는 요게 십이대영자문화, 능화문화라고도 합니다. 이 문화권입니다. 그 뒤로 어, 이 전통이 한반도로 어, 꾸준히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요서, 요동, 한반도가 같이 이렇게 비파형 동검, 세형 동검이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청동창 역시 중원으로 잠깐 내려갑니다. 이 기원전 한 육백 년 정도까지 사용이 되는데요. 이 시기가 제나라가 당시만 해도 황하 인근에 있던 동호 세력, 즉 산융을 몰아낸 시기입니다. 이 청동창 역시 중원에서 사용, 잠깐 사용되다가 산서, 연산, 요서, 요동, 한반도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통을 이은 이 문화권이 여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이전 강의에서 얘기했듯이 이 지역은 하나의 정치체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같은 화폐를 쓰고 같은 청동검 계열의 유물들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서 어, 이 중국 남쪽은 이 북쪽과는 다른 계열의 청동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유의해서 보실 점은 여기 연이라고 보이시나요? 현재 학계에서는 이 연 지역을 고대 중원, 이 황하 중류쯤에 있었던 전국시대 연하고 혼동해서 인식하고 있는데요.
이 연 지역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가 세형동검, 명도전 등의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연 지역의 문화권은 남방, 어, 중원계와 다른 북방 고조선계였었던 것이죠. 앞으로 제가 왜 여기가 연이 아니라 고조선인지 강의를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고조선이 빼앗기는 시기는 진시황이 황하 중류쯤에 있던 연나라를 공격해서 멸망시키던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과 흉노가 당시에 어, 이 황하 북쪽에 있던 고조선을 기원전 이백구 년 공격하면서 이 고조선이 동쪽으로 위축되는데요. 그때 비로소 이 지역을 빼앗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 지역은 기원전 삼 세기까지도 고조선임이 분명합니다. 이 세형동검과 명도전이 발견되는 이 중심지가 이 북경 북쪽 일대인데요. 여기는 이 남방 이 중원 세력과 지리적으로 상당히 접근하기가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이 선은 기원전 사천오백오십 년까지 해안선인데요. 그만큼 지대가 여기가 낮았다는 얘기입니다. 당시는 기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황하 인근에도 악어가 살고 그랬습니다. 코끼리도 살았고요. 그러다가 점점 날씨가 추워져서 기원전 천사백오십 년경, 즉 상나라가 남하할 당시에는 과거에 비해 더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해수면이 내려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황하 하류, 즉 북경 이남 이 지역은 상당히 사람이 살기 어려운 늪지대였었습니다. 따라서 이 남북 간 교류는 이 태행산맥이라고 하는데요. 요 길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원전 이십이 세기, 이십일 세기경, 어, 이 상나라계 사람들이 요 북방 하가점 하층문화 지역에서 남하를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주한 곳이 바로 이 태행산맥 자락, 이 저지대를 피해서 어, 이주를 한 것이 보입니다. 요 문화를 하칠원 문화라고 하는데요. 요게 상나라가 건국되기 전 상나라 사람들의 유적지입니다. 상나라 사람들은 기원전 십오 세기경, 어, 이 지역을 점령하면서 여기다 상나라를, 은나라죠. 한자를 만들었던 은나라를 세우면서 주변 세력을 통합을 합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십일 세기경 다시 쫓겨가서 이 지역, 즉 북경 근처로 축소가 됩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이 상나라 사람들은 기원전 십오 세기경 여기 이 지역이죠. 여기에서 갑골문 예의제도 등을 만들면서, 어, 중국 최초의 공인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 기원전 십일 세기경에 이 서쪽 계열, 화하 계열이죠. 이 서쪽 계열 주나라한테 망해서 다시 북상을 합니다. 북경 인근, 현재는 연하도 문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고조선 문화가 맞습니다.
연나라 문화가 아니란 얘기죠. 어, 이 일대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북쪽, 어, 발해만 북쪽에 있던 청동기 유물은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발달된 청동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만큼 문명이 중원에 뒤지지 않고 오히려 발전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렇게 축소된 상나라계 국가인 조선, 중국 역사에서는 상나라가 조선으로 이주했다고 하잖아요. 음, 이 조선 서부라고도 합니다. 여기를. 이 조선 서부 사람들은 기원전 삼 세기까지도 이 황하를 기준으로 해서 주나라 연합 국가들, 즉 춘추오패 또는 뭐 전국 칠웅 같은 나라들하고 대립하며 유지를 합니다. 그 뒤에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 기원전 이백구 년 어, 중국 진시황하고 흉노의 공격을 받으면서 동쪽으로 위축이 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이 지역 사람들, 이 지역 사람들은 청동기 시대 아시아 최고 청동 문명을 일으킵니다. 유명한 하가점 상층문화, 십이대영자문화, 정가와자문화 등이 있는데요. 이 문화가 이어지는 곳이 이제 한반도였었습니다. 현재 발굴되는 유물들을 보면은 하가점 상층문화, 십이대 영자, 정가와자 문화가 한반도에 많은 영향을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들이 중원에서 상나라 영향을 받은, 그리고 점점 동쪽으로 쫓겨온 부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 강의에서 얘기했듯이 요 상나라계 사람들이 우리 예맥조선의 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점점 어, 조선 서부로 와서 이 지역에 발달된 청동기 문명을 일으키는데요. 요 지역이 부여라는 사실은 이전 강의에서도 제가 했었습니다. 상나라 부여계 사람들 이전에 중원으로 내려온 동이계 맥계 사람들 역시 점점 동쪽으로 위축이 됩니다. 이 화하족에 밀려서요. 그래서 예맥 조선이 한반도 서북부 지역까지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흰색을 숭배했던 상나라계 신라, 그리고 검은색을 숭배했던 어, 구력의 맥계죠. 맥계 가라, 가라가 한입니다. 삼한할 때 한, 한족 계열 요 사람들, 어, 그리고 파란색을 숭상했던 원조선, 이 숙신계 사람들이 현재 한국인의 주요 유전자라고 강의를 했었습니다. 한자에 한국 문화가 담겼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당연한 거죠. 이쪽에서 이주해 왔으니까. 그리고 한국인의 현재 발음 역시 고대 이 중원의 발음하고 유사한 것이 많다라고 지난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짧지만 중국인 입장에서 이런 역사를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 좀 신기해서 강의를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